2024년 10월 토끼 운세입니다. 자, 26세 기묘생. 이분들은 시험운이 좋으세요. 만약에 이제 다른 공무원을 시험 보시던가 자격증을 시험 본다면은 시험운이 좋으셔서 만약에 5월에 계획을 해서 내년에 시험을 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어느 분들은 내년 상반기 합격하신 분들도 보이시고, 근데 시험 대학원에 가신다고 하면 대학이나 박사 하신다면은 거의 된다 이제 다 뭐지? 시험 운이 들어오셔가지고 운이 좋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그럼 취업운은 좀 어떨까요?
취업은 괜찮으세요. 만약에 취업을 하신다고 하면 올해보다 내년 3월에 취업운이 들어오시거든요. 그때쯤이면 취업 안 되는 분들이 여러 명이 이제 취업을 한다고 그 할머니가 말씀을 하시네요.
그럼 애정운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 애정운은 그리 나쁘진 않아요. 만약에 이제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할머니가.
다음으로 38세 정묘생분들 이번 달 운세 어떤가요?
네, 이 38세 정묘생분들은 직장에 이직이 운이 들어오셨어. 만약에 이직을 하신다면 내년 한 5월 달을 보이시고요. 승진운도 들어오셨어. 승진은 내년에쯤에 다 들어오시는 것 같아. 그래서 이직을 해도 내년쯤에 이직을 하시면 괜찮고요. 승진도 들어오셔가지고 승진도 할 수 있다고 할머니가 말씀을 하시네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은 사업은 아직 이르다고 얘기했어요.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 향후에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애정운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 애정 괜찮으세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시던가, 새로운, 결혼운도 들어오셨네. 결혼을 만약 계획이시다면 내년에 한 5월 달쯤이나 그래 결혼이 들어오시거든요. 그때 결혼한다는 분이 몇몇 개 보이거든요. 그래서 결혼운도 내년에 괜찮다. 그렇게 할머니가 말씀하시네요.
네, 그럼 다음은 50세 을묘생분들 이번 달 운세 어떤가요?
50세 을묘생분들, 이분은 사업을 이동하거나 사업장을 이제 매매를 하시니까는, 하신다면 올해는 조금 힘들 수 있으나 내년 한 5월 달쯤 가면은 아마 매매되는 분도 있으시고 이동을 하시는 분도 보이세요. 그리고 특히 투자는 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손실 많이 보신다고 투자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금전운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 금전은 올해 조금 힘드나 내년 가면 아마 조금 풀리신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그래, 좀 돈이 대출이 안 된 분들은 또 대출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지인이나 이제 급한 돈들은 지인이 이제 뭐 빌려줄 수 있다고 얘기도 하시거든요. 만약에 그럼 내년에 금전운은 좋으세요.
애정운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도 애정운은 그리 나쁘지 않아요. 뭐 부부지간에 뭐 사이도 돈독하고, 만약에 이제 사별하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시는 것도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애정운은 좋으시다고 말씀하시네요.
건강운은 좀 어떤가요?
건강, 이분들도 건강은 그리 좋지 않으세요. 술자리를 좀 자제하라고 얘기하네요. 술을 좀 덜 먹고 만약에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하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62세 계묘생분들, 이분들 이번 달 운세 어떨까요?
이분들은 사업을 이동하거나 사업을 확장을 한다. 만약에 하신다면 내년 3월 달에 하기를 추천드리거든요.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올해 뭐 계획 있다고 하면 내년 3월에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가요?
이분들은 거의 퇴직하신 분들이 많아서 만약에 저희 할머니가 말씀에는 그냥 사업을 한다고 계획을 하신 분도 계시고 뭐 요식업을 한다고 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내년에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할머니가.
그럼 애정운은 좀 어떤가요?
이분들 애정도 괜찮으세요. 두부지간에 이제 뭐 즐겁게 이제 이제 뭐 즐겁게 여행 다니시는 분도 보이시고 애정운은 좋다고 말씀하시네요.
건강운은 좀 어떤가요?
건강은 그리 양호하세요. 단 이제 뭐 위가 안 좋으시다거나 이제 관절 쪽으로 좀 안 좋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건강을 조금 관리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네, 그럼 다음으로 74세 신묘생분들 이번 달 운세 어떨까요?
신묘생들 이분들은 이제 말년이시잖아요. 그래서 건강도 괜찮으시고 노후도 괜찮으시고 그 대신 단 지인들부터 사기를 좀 조심하시라고 얘기를 하세요. 아마 사기수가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를 믿지 말라, 아마 사람을 믿지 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사기 조심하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예. 2024년 10월 토끼띠 운세였습니다.